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윤창용 원장입니다. 북한은 지난 구월 팔일 최고인민회의 제십사 기 칠 차 회의에서 북한판 핵독트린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핵무력정책에 대하여라는 법령을 채택하였습니다. 오늘은 북한의 핵독트린에 대해 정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핵무력정책에 대하여라는 법령은 전문과 일. 핵무력의 사명, 이. 핵무력의 구성, 삼. 핵무력에 대한 지휘 통제, 사. 핵무기 사용 결정의 집행, 오. 핵무기 사용 원칙, 육. 핵무기 사용 조건, 칠. 핵무기의 정상적인 동원 태세, 팔. 핵무기 안전한 유지 관리 및 보호, 구. 핵무력의 질량적 강화와 개선, 십. 전파 방지, 십일. 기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법령은 전문에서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은 책임적인 핵무기 보유국으로서 핵전쟁을 비롯한 온갖 형태의 전쟁을 반대하며 국제적 정의가 실현된 평화로운 세계 건설을 지향한다고 주장하고, 핵무력 정책을 공개하고 핵무기 사용을 법적으로 규제하는 것은 핵무기 보유국들 사이의 오판과 핵무기 남용을 막음으로써 핵전쟁 위험을 최대한 줄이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전문의 이러한 내용은 국제사회에서 핵 보유국으로서의 지위를 보장받으려는 의도와 함께 국제사회의 북한 비핵화 의지를 아예 꺾어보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핵무력의 사명으로는 적의 침략과 공격 기도를 포기하게 함으로써 전쟁을 억제하는 것을 기본 사명으로 한다고 하고, 이항에서 전쟁 억제가 실패하는 경우 적대 세력의 침략과 공격을 격퇴하고 전쟁의 결정적 승리를 달성하기 위한 작전적 사명을 수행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북한이 핵무기를 전쟁 억제 수단만이 아니라 전쟁 수행과 승리의 수단으로 핵무기를 적극 활용하겠다는 무시무시한 협박인 것입니다. 핵무력에 대한 지휘 통제는 국무위원장의 유일적 지위에 복종한다라고 명문화, 오로지 김정은만이 핵무기 통제권을 갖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사망에 국가 핵무력에 대한 지휘 통제가 적대 세력의 공격으로 위험에 처하는 것은 사전에 결정된 작전 방안에 따라 도발 원점과 지휘부를 비롯한 적대 세력을 괴멸시키기 위한 핵타격이 자동적으로 즉시 단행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핵무기를 김정은의 신변 안전을 위한 보검으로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에 대한 공격을 핵무기 발사와 자동 연계시킴으로써 한미가 추진해온 오사마 빈라덴 제거와 같은 참수작전이나 미군과 씨아이에이 드론 공격에 의한 이천이십 년 일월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 사령관 거셈 솔레이마니 제거와 지난 칠월 알카에다 지도자 아이만 알 자와히리 제거와 같은 특수작전을 꿈도 꾸지 말라는 것입니다. 핵무기 사용 원칙으로는 국가와 인민의 안전을 엄중히 위협하는 외부의 침략과 공격에 대처하여 최후의 수단으로 핵무기를 사용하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하되, 비핵 국가들이 다른 핵무기 국가와 야합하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반대하는 침략이나 공격 행위에 가담하지 않는 한 이 나라들을 상대로 핵무기로 위협하거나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분히 한국을 겨냥한 것으로 한국이 한미동맹을 파기하고 북한과 함께 민족 공조에 나설 경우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남한 내 남남 갈등을 유발하고 한미 동맹을 이간하려는 의도가 숨겨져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핵무기의 사용 조건에 대해서는 다섯 가지 경우를 명시하고 있는데, 첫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 대한 핵무기 또는 기타 대량 살상 무기 공격이 감행되었거나 임박하였다고 판단되는 경우, 둘째, 국가 지도부와 국가 핵무력 지휘기구에 대한 적대 세력의 핵 및 비핵 공격이 감행되었거나 임박하였다고 판단되는 경우, 셋째, 국가의 중요 전략적 대상들에 대한 치명적인 군사적 공격이 감행되었거나 임박하였다고 판단되는 경우, 넷째, 유사시 전쟁의 확대와 장기화를 막고 전쟁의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한 작전상 필요가 불가피하게 제기되는 경우, 기타 국가의 존립과 인민의 생명 안전에 파국적인 위기를 초래하는 사태가 발생하여 핵무기로 대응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상황이 조성된 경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와 국가 지도부, 중요 전략 대상에 대한 핵공격은 물론 비핵공격이 가해질 경우에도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으며, 공격이 임박하였다고 판단할 경우 핵무기로 선제 공격할 수 있도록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유사시 작전상 필요나 대규모 테러 공격과 반정부 시위와 같은 파국적 위기 초래 시에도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핵무기를 단순한 억지 수단을 넘어 선제적 공격과 군사적 주도권 확보, 김정은 정권 위기 극복의 수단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매우 공세적 핵 전략을 채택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핵무기 광범위한 사용 법제화는 한국과 미국을 북한 핵의 인질로 삼아 김정은 정권 와해 전략 추진을 막으려는 의도와 함께 미국의 대북 적대시 정책 철회, 즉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동맹 파기 등을 관철하려는 의도가 내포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은 구월 팔일 최고인민회의 시정연설에서 미국이 노리는 목적은 우리 핵 그 자체를 제거해버리자는 데도 있지만 궁극적으로 핵을 내려놓게 하고 자위권 행사력까지 포기 또는 열세하게 만들어 우리 정권을 어느 때든 붕괴시켜버리자는 것이라고 주장하고, 우리의 핵무기는 자신의 존엄과 안전을 굳건히 수호하고 핵전쟁 위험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하여 수십 년간의 간구하고 피어린 투쟁으로 마련한 억제 수단, 절대병기라고 하면서 그 어떤 극난한 환경에 처한다 해도 미국이 조성해놓은 조선반도의 정치 군사적 형세하에서는 절대로 핵을 포기할 수 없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절대로 먼저 핵포기란 비핵화란 없으며 그를 위한 그 어떤 협상도 그 공정에서 서로 맞바꿀 흥정물도 없다면서 비핵화 협상에 나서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나아가 가장 중요하게는 우리 핵무력의 전투적 신뢰성과 작전 운영의 효과성을 높일 수 있게 전술핵 운영 공간을 부단히 확장하고 적용수단의 다양화를 더 높은 단계에서 실현하여 핵 전투태세를 백방으로 강화해 나가야 한다고 지시하였습니다. 이는 한반도 유사시 신속한 지원 병력이 될 주일 미군이나 괌과 오키나와 주둔 미군을 향한 핵 타격 능력을 고도화시키려는 의지의 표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북한의 핵 독트린은 비핵화를 목표로 하는 우리 대북 정책과 삼축 체계를 기본으로 하는 군사적인 북핵 대응 전략, 그리고 작계 오공이구 및 미국의 확장 억지력의 유용성과 현실성에 매우 심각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정부로서는 대북정책 전반에 대해 전면적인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